좀 오래 됐어요.
와, 이 기획 및 초고부터 개봉까지 사실 그러면 시간이 꽤 오래 걸린 건데요.
어, 어, 한 칠 년, 칠 년?
칠 년.
팔 년?
소감이 어떠세요?
어, 저는 사실 이 시나리오를 처음 쓸 때는 이게 영화로 만들어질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썼어요. 아, 그냥 그때는, 예, 그, 그, 배고픈 작가 시절이어서 <laughs> 써서 얼른 팔려고, 예, 썼던 작품이죠.
썼던 작품인데, 아, 그러면 느낌이, 예.
아, 네. 근데, 어, 네, 이게 이렇게 또 돌고 돌아서 저한테 다시 와서 이거를 이제 다시 손보면서 느꼈던 게, 어, 뭐 하나라도 이렇게 작품에 대하는 마음이랄까? 예, 이, 그걸 좀 다시 좀 생각하게 됐어요. 그러니까 뭐, 뭐가 됐든 어떤 작품이 됐든, 음, 소홀히 하면 안 되겠구나.
네. 아우.
<laughs> 예, 예.
그리고 특히나 이번 그 대호는 호랑이 이야기고요. 그리고 또 씨지건 그 씨지 작업까지 굉장히 그 후반 작업도 후반 작업이고 선택을 할 때도 쉽지 않았을 텐데 이 기다리는 관객으로서는 지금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데 준비하시는 우리 감독님은 힘드셨을 것 같아요.
예. 네, 네. 네. 어, 네, 힘들었어요. <laughs> 네.
기대해도 되는 거죠, 저희?
어, 뭐라 그래야 되나? <laughs> 네, 뭐 최선을 다해서 잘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그, 그 가지고 있는 역량 안에서는 지금 최선을 다 뽑아내고 있다고 생각해요. 네.
네, 십이월 십육일입니다. 김상호 씨, 정말 현장